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전민 산초 산초박입니다. 오늘은 전동공구, 그러니까 전정할 때 쓰는 제 전동공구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툴벨트하고 이렇게 이제 그 주머니, 그리고 공구 넣을 수 있는 포켓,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전동공구에는 일단 전정할 때 이제 편리하기 위한 이런 전동 가위가 있고요. 전동 가위는 보통 한 25만원에서 35만원 정도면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이제 2단으로 쓸 수 있고요. 소리 나면 입이 작아지고 누르고 있으면은 삑 소리가 나면 입이 커집니다. 이렇게 이제 전동 가위가 편하고, 요 툴벨트는 이제 보통 이렇게 물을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이제 하나 보물이 있죠. 예비 배터리하고 물을 이렇게 넣고 다니면 배터리 두 개 가지면 오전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쓰는 전지가위죠. 전지가위인데 왜 전동가위 있는데 전지가위를 또 갖고 다니면 전동가위가 잘 안 들어가는 그런 모서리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는 것들은 오히려 전지가위로 자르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전진가위를 하고요. 요거는 우리가 나물 채취할 때 쓰는 칼입니다. 보통 이제 수피를 좀 벗겨내야 된다든가 또는 접목 테이프가 잘 안 끊어져 가지고 이제 좀 옥수에 있는 이런 부분들 끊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끝을 좀 날카롭게 칼로 갈아 가지고 갖고 다니면 편한데, 주의하실 점은 요걸 요렇게 방향으로 해놔야지, 요렇게 방향으로 해놨다가는 이거 꺼냈다 뺐다 할 적에 손을 다칠 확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만 주의해 가지고 이쪽을 항상 이렇게 꽂아 놓든가 아니면 집어넣으면 좋은데 집어넣으면 이 밑으로 이렇게 쑥 빠져버려요. 그래서 이제 발에 찔릴 위험이 있어서 얘는 항상 그렇게 거꾸로 꽂아 놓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여기를 이제 막아버리면 <clears throat> 해도 돼요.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전동 공구의 툴벨트 한 세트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